자, 그러면은 뭐 간략하게 질의응답 같은 걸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저희가 이제 유튜브 방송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실제로 이곳에서 방송하는 것과 그리고 여러분께서 저희 모습을 보는 게 크게는 한 20초 정도 delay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일단 첫 번째 이야기 나누는 동안 궁금하신 것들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오늘 김용욱 대표님과 정지욱 기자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김용욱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특히 NBA 속사정들을 많이 이제 과거에 많이 겪고 오신, 최근까지도 NBA에서 일하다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많이 질문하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선수에 대해서 물어봐 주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같이 저하고 같이 그 뉴욕 가서 그 KBL 심판들과 함께 교육도 같이 받고 왔거든요.
네. 거기서 교육 뭐 받은 거야, 그 사람들. <laughs> 어?
<laughs>
미국까지 가가지고.
그러니까 그 노력이 너무 무색해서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다시는 진짜 이런 걸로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카굴랑안 몸통 박치기는 왜 노콜입니까?
저것도 저도 저거를 저거는 약간 심판 재량이긴 한 것 같긴 한데, 저거 사실 저게 약간 그 시초지 한 번 또 불을 지핀 콜이 아니었나 싶어요.
예. 예.
근데 저거는 제가 보기에도 저거는 카굴랑안 파울을 줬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그건 뭐 제 기준이니까.
네.
근데 어쨌든 뭐 콜은 그렇게 나왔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보기에 예.
그러니까 하나하나 꼽으면 다 팬들 하나하나 꼽으면 다 이거를 야 이거 다 애매한, 저도 사실 심판이 아니기 때문에 판정할 수 없겠으나 팬들하고 똑같은 마음이에요. 저걸 왜 줬지? 약간 이런 마음이었으니까. 네. 네.
자, 그리고 이현중 선수 이야기를 좀 해달라고 하시네요.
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이현중 선수는 이현중 선수 이야기는 이현중 선수 본인이 하는 게 사실 제일 알맞긴 하겠지만
네. 네. 네.
네.
저희 에픽스포츠에 지금 이제 소속으로 들어와서 국내에서 지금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요.
네.
저희 이번에 그 가틀린 코치라고 그 소노에 가게
네. 소노에.
네.
된 코치가 사실은 저희 직원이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공식적으로는 5월 말까지는 저희 직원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지금 이현중 선수를 운동을 시켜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운동을.
네.
이현중 선수의 진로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자면은 계속 해외에서 도전할 예정입니다.
네.
아,
그 부분에 대한 자세한 부분은 이현중 선수가 여기 출연해서 한번 이야기해주면 더
네.
<laughs>
이현중 선수 저희 스포츠N플러스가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지 않을까요? <laughs>
아, 드디어 만나는군요.
네. 네.
네, 저희가 진짜 많이 응원했는데.
아직 이야기는 하지는 않았지만 <laughs> 네, 제가 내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아, 그래도 뭐 대표님이니까요.
네. 네.
<laughs>
일단은 사인 막 했을 때가 파워가 있겠지.
네.
네, 시간 지나면 또, 예, 파워 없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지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국내 복귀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매우 낮다고 봐야겠네요.
네, 네, 지금으로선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플레이오프에 진출 못한 팀들의 재계약 소식은 있나요?
전 지금은 아직 없고 사실 플레이오프 못 나가는 팀들은 대부분 재계약하는 경우가 굉장히 드뭅니다.
네.
물론 그런 지난 시즌에 꽤 많은 팀도 있었으나 굉장히 드물고 일단 플레이오프 떨어진 팀들 대부분이 몇몇 팀들이 이미 지금 미국 포츠머스에서 하고 있는 포츠머스 인비테이셔널 거기 캠프에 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내일 끝나나? 그런데 이제 거기서 일단은 외국인 선수 보고 다시 돌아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몇 팀들은 좀 유럽 출장 일정도 잡고 있는데 외국인 선수 어쨌든 재계약 여부는 좀 더 기다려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원하는 선수 있나요? 재계약을?
그러게.
<laughs> 네.
못 간 팀들 중에 예, 혹시나 있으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
자, 그리고 KCC 감독 아직 소식이 없나요? 이거 다 얘기, 예, 이상민 감독.
지난주에 다뤘죠? 네. 네.
예, 이상민 감독이 가는 걸로 뭐 자타공인.
일단 이상민
근데 왜 오피셜이 안 뜨는 거예요?
KC 내부 사정이겠죠? 저도 그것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현재로서는 이상민 감독이 다음 시즌 KC를 맡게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준석 선수 질문도 몇 개 나오고 있는데요.
예, 예. 전학 가야 되잖아요.
네, 이제 제가 구체적으로 어느 학교랑 이야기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다만 지금 세 개의 학교랑 세 군데랑 지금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조만간 결정을 내릴 예정이고요. 제 지인이 오늘도 통화를 했다고 하는데,
네.
네.
그래도 본인을 위한 최선의 선택을 하기 위한, 제가 들었을 땐 그 학교들도 굉장히 좀 본인한테 딱 알맞고 기량을 더 보여줄 수 있는 학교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요거 정도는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준석 선수가 이제 학교를 선택함에 있어서 가장 두고 있는 선택 기준? 1순위로 두고 있는 출전 시간?
네, 출전 시간과 기회죠. 사실 특히나 이렇게 곤자가라는 큰 학교에서 많은 시간은 받지 못했지만 이제 또 실전 경기 감각도 이런 관중 있는 데서 뛰는 게 좀 어색해졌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첫 몇 경기가 좀 잘 안 풀리더라도 끝까지 믿고 따라가줄 이제 기회를 계속 줄 학교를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은 질문이 꽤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김병욱 대표님이 그러시네요.
네.
아, 네. 아까 전에 어느 분이 말씀하셨는지 모르지만 이메 우도카 감독님에 대해서도 질문이 있었는데요.
네.
네.
평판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사적인 사건이 있었지만 감독님으로서는 굉장히 인정받고 미국 내에서는 둘째가랄 수 없는 지금 거의 탑 감독님 중에 한 명이고요.
저 문제가 있었지만, 능력으로는,
네.
NBA 버블 <laughs> 네.
음.
재밌는 이야기 너무 많죠.
네, 맞아.
<laughs> 사실 제가 NBA 버블에 거의 100일 가까이 있었거든요.
엄청 많아요.
오.
음.
여섯 번째로 버블에 도착했던 직원이었고요.
네.
<laughs>
네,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그래도 거의 후반부에 나오기는 했지만 재밌는 얘기 정말 많습니다.
네.
뭐 이거 <laughs> 얘기하자면 사실
음. <laughs>
네.
하루 종일 앉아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야니스, 야니스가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고 좋아하고 그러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맡았던 역할이 경기장하고 연습구장 총괄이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호텔 이제 볼룸에다가 연습 코트를 7개를 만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모든 팀들이 번갈아 가면서 이제
오.
음.
사용하고 또 그 당시에 코로나라서 막 말도 안 되게 그 골대까지 매회 닦아가면서
음.
네.
네, 링도 닦고 막 다 했거든요.
어, 어,
근데 이제 주어진 시간만 운동을 할 수 있었어요.
네.
어,
자율 운동은 매일 저녁 9시부터 11시까지 코트를 열어주는 건 있었는데 그 외의 시간에는 어느 팀이 몇 시부터 몇 시 이렇게 정해져 있었거든요.
어, 음.
근데 야니스는 어느 날 올란도가 연습을 그냥 올란도였나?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한 팀이 연습을 안 하기로 한 거예요.
어, 그것도 비었구나.
음.
네, 그래서 코트가 비어가지고 야니스가 이제 그 메일 룸 갔다가 이제 자기 물건 들고 막 오는데 코트 빈 거 보고 자기 운동하러 가겠다.
네. 어, 어, 내가 운동하겠다. 어,
근데 이제 저는 야니스한테 안 된다.
어,
음.
이유는 뭐 이게 또 형평성이 또
음,
네.
어긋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막 저한테 막 소리를 질렀거든요.
어,
아, 진짜로?
<laughs> 네네네.
어,
근데 이게 뭐 나쁘게 했다기보다는 굉장히 좀 네네 본인은
어, 답답하니까. 예,
음.
왜 이게 안 되냐 이해가 안
어,
투정.
간다.
어, 어,
네.
네.
근데도 불구하고 저는 야니스하고 이제 많은 관계를 쌓고 또 뭐 야니스 덕분에 무슨 많은 혜택도 누린 것도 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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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laughs> 매일 저녁에 그 9시부터 11시에 운동하러 오는 선수 딱 두 명 있었어요.
예, 어,
도노븐 미첼하고
네.
어, 야니스.
그다음 제이슨 테이텀. 네. 그
와.
어,
둘은 매일 저녁 슈팅 훈련 왔어요.
어,
제 기억으로는 단 제가 있는 동안은 하루도 안 빠지고
하루도 안 빼고.
네.
와가지고 경기 없으면은 그날은 와서 꼭 슈팅을 하고 갔어요.
어, 잘한 이유가 있구나.
그러니까.
네, 되게 성실하더라고요.
어,
어.
뭐 그 외에도 막 음식 뭐 <laughs> 너무 많습니다.
어, 네,
네.
사실 제가 막 앉아서 구체적인 뭐 부분이 있으면은 질문을 주시면은 제가 버블에 관해서 더 설명드릴 수 있고요.
음.
단 제일 신기했던 건 르브론 제임스는 운동을 거의 참여 안 했어요.
음.
어,
오.
개인 운동만 방에서 했어요.
어, 방에서,
방에서?
네, 네.
팀 훈련은 물론 참석했지만 안 하는 날도 많았고요.
방, 네.
예,
오.
음식도 이제 이게 걸어 다니는 거리가 상당했거든요.
예, 예.
방에서 그 코트까지요.
네.
근데 음식도 본인이 가지러 안 오고
안 오고
음.
그 팀 룸에서 이제 식사 따로 같이 안 하고
매니저. 어, 어,
음.
예, 본인은 이제 그 위에 층 스위트에서
어,
네.
운동하면서 관리도 따로 받고
오.
어, 개인, 예, 어,
아까 말씀 주신 그 르브론 제임스 개인 관리 정말 네, 사실입니다.
어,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음.
예. 아, 저기 사실 그 비화가 더 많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얘기들 진짜 많은데.
아.
나중에 버블에 관련해서 따로 특집을 하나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특집 한번 저희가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이야기하면은 사실 NBA 측에서 저를 이제
음.
<laughs> 그러니까.
찾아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참, 뭐 해석까지 하겠어, 한국말은?
음.
예.
<laughs>
좀 비속어서고 하죠. 해석 못하게.
네, NBA 심판들의 연봉,
음,
예.
예, 저도 정확히는 알고 있진 않지만, 그 1년차, 2년차 연봉이 한국 돈으로 약 5억 정도 됩니다.
음,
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나오는 이제 베네핏
그쵸. 예.
네, 예.
혜택들은 아무래도 계속 그 큰 땅을 왔다
왔다 갔다 해야
이동해야 되니까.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차도 최고급으로 항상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뭐 우버도 뭐 최고급으로
되니까. 예.
최고부고.
사용할 수 있거나 예전에는
예.
음.
차를 보내줬거든요,
예, 예, 예.
네, 예.
공항으로. 그런 혜택도 있고 당연히 1등, 네, 1등석만 타고 네, 모든
First class. First class. 예.
오.
것이 진짜 최상으로 제공이 돼요.
음,
이유는 그래야지 사실 경기에 집중할 수 있고
예, 예.
네.
이러한 뭐 저러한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고 정말 경기를 위해서 온전히 준비하고
음. 음.
음,
세팅되어서 할 수 있게끔 넉넉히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의 일반적인 임금을 봐도 꽤나 고액 연봉인 거네요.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상위권이죠.
상위권이죠.
네,
그리고 처우도 좋고
음,
네.
그 연봉에 따라서 오는 여러 가지 처우도 좋고.
네.
그리고
그러니까 저도 사실 주장하는 게 이겁니다. 우리나라도 심판 연봉 세게 주고 2, 3억씩 줘요.
음,
예. 돈 더 어떻게 해서 마련해가지고 대신에 더 큰 책임을 물려야지.
맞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 사람들이 진짜 중요한 사람들이니까. 예.
중요하죠. 예, 맞아요.
벌금도 세게 때리고 실수하면.
네.
맞습니다.
예.
저도 지금 사실 절대 비웃는 게 아니라 그냥 단지 지금 주어지는 벌금들을 보면은 이게 과연 벌금 수준이 왜 이렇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부분 개선시킬 수 있다고
네.
네. KBO 심판들 출장비 45,000원.
생각을 해요.
45,000원?
네, 그렇습니다.
네, NBA 심판은 식비가 하루에 네, 제가 알기로는 한 15만 원 돈?
한 끼?
100불.
네, 100불 이상 돼요.
100불 정도? 하루 식비가?
네,
하루 식비.
KBS도 식비 10,000원 돈 주는데, 예, 10,000원 주는데, 예.
만 원, 만 원, 만 원.
네, 그리고 그 황인태 심판에 관련돼서도 몇 번 나오신 것 같은데요.
음,
개인적으로 굉장히 친분이 두텁고요.
음,
네,
예, 예.
맞아요.
제가 사실 이제 학생 때
예, 예.
KBL 심판 클리닉을 NBA에서 해주는 것을 제가 통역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가 황희태 심판 1년
예, 예.
음,
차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교실 맨 앞에서 항상 올바로 이렇게 곧게 앉으셔서 질문할 때도 손 이렇게 딱 들고 하시던 게 기억나는데 어느새 또 이제 NBA까지 오셔서 그 이제 referee 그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어, <laughs> 음,
예, 예.
RTP를. 근데 그때 이제 저랑 다시 연이 오랜만에 닿아서 짧은 시간에 엄청 친해졌어요.
음, 음,
오.
그래서 사실 동네 형이었고요.
또 타지에서 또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음,
네, 네, 네.
예.
너무 가족끼리도 너무 친하고, 근데 지금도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단 이제 NBA 심판 공식적으로 된 지는 2년 차이기 때문에 플레이오프 배정 같은 경우는 좀 네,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음. 플랫폼 안 들어가네요. 못 들어가고. 어,
제일 빨리 받은 사람이 제가 알기로는 6년 차인가 7년 차 때 받았어요.
오,
제일 빠른 게?
제일 빠른 게요.
어,
그리고 NBA는 3년인가 4년 차 때까지는 NBA 풀타임 심판이더라도 G리그 경기를 배정받을 수도 있어요.
음, 어,
그래서 G리그 같은 경우를 왜 배정받냐면요.
음,
이게 주심이 있잖아요.
네.
그 메인 심판이 있잖아요. 그 역할을 거기 가서 해봐라.
아,
왜냐면은 네, 이거를 지금 계속 서포트하는 2,
트레이닝 겸. 예, 예, 예.
음,
3인자 역할을 오래 하면은 이게 리더가 되는데도 다소 어색할 수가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G리그를 내보내서 G리그에서 이제 1인자 역할을 좀 하다가 와라 라는 취지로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음. 아까 우병균 님이 질문 하나 하셨는데, NBA 한국계 직원들 맞냐고 하셨어요.
네. 네.
솔직히 몇 명 있죠.
네.
근데 대부분이 이제 2세, 네, 이제 외국에서 자란, 네,
네네.
아, 그러니까 이제 한국 기반이라기보다는
네네.
네,
이제 2세.
네.
네, 제가 아마 한국말을 제일 잘하는 것
예, 예.
<laughs> 네.
같고요.
근데 거의 몇 분 계시더라고요.
네, 네,
저도
예, 예.
네, 있습니다.
갔을 때 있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 이현중 선수하고 여준석 선수를 NBA 아카데미로 보내주었던 장본인도 한국인이에요.
어, 어,
네.
어.
NBA 지금 그 엘리트 인터내셔널 부서에서 scouting 담당자고요.
음,
네네.
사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아프리카, 남미, 유럽, 아시아 다 지금 곳곳 다니면서 recruiting을 하고 있어요.
음,
그 중에 이제 이현중 선수와 여준석이 눈에 띄어서 recruiting이 되었던 거고요.
음.
어.
좋은 일 하셨네요.
네.
네, 복 받으실 겁니다.
아니, 우병규님이 계속 질문이 좋은 걸 질문하셔서 제가 다음 주에 저희 점프볼 새 책 나오는데 그거 보내드릴 수 있나요?
네.
우병규님?
오, 알겠습니다.
우병규님과 저스트 21 밀리언님, 네, 두 분은 제가 저희 점프볼 책 새로 나오는데 그거 보내드릴게요.
네, 밀리언. 알겠습니다.
네.
저희 커뮤니티를 보면은, 예, 커뮤니티 란에 저희 연락처가 있습니다.
네.
이메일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카오에 어떤 팀이 오나요?
네.
또 이제 올해는 브루클린 네츠하고 피닉스 선스 이렇게 두 팀이 와서 10월 달에 이제 경기 할 예정이고요.
네. 경기하고. 네.
네.
많은 팬분들 그냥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국내에도 언젠가는 좋은 소식이 있을
네.
아, 근데,
네, 네.
거라고 저는 그 정도까지만 힌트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얘기 없는 건 아닌가 보네.
네, 네, 네.
뭔가.
네.
지금 상승세예요.
예. 예.
네.
한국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상태이고요.
음.
NBA를 스폰서하겠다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굉장히 관심 가져주시는 기업들 많은 분들이 계세요.
어, 어. 음.
그래서 NBA도 조만간 한국에서 볼 수 있는 날도 곧 오지
어.
네.
않을까라는 제 생각을 네.
음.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려면 이제 농구 인기가 더 많아져야겠죠.
네, 네.
그러려면 KBL이 잘해야겠고. <laughs> 계속해서 <laughs> 끈질기게 얘기할 거야.
네. <laughs> 네.
아, 이준호님께서 이제 같은 말씀 많이 하셨는데 박지수 선수 다시 해외리그 진출을 할 가능성은 없는 건가요?
일단 여기 복귀하기로 결정을 했으니까, 네, 일단 당분간은
계약서 한 거잖아요. 네. 네.
일단 무조건 KB와 1년 계약이 남아있기 때문에 <laughs> 1년 계약 여기서 한번 뛰고 다음 시즌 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행사주를 결정하겠죠.
네. 네. <laughs> 저스트 21 밀리언이 에픽 스포츠는 직원 뽑나요?
<laughs> 항상 뽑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네, 그 직원 그것도 저희로 보내주시고 저희가 김병욱 대표님께 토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아까 이군님께서 계속 하비 고메즈 관련 질문해 주셨거든요. 정관장이랑 계약할 때 단년 계약이었나요? 재계약할까요?
단년 계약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것도 좀 봐야 돼. 왜냐면 정관장은 그 감독 재계약이 걸려있기 때문에 새 감독이 오면은 뭐 새로운 선수를 뽑을 수 있고요.
네.
좀 그거는 좀 지켜봐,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질문들이 아까 이 얘기 나왔고,
또 국내 NBA 개최할 규모의 경기장이 있냐 이렇게 질문인데 있어요, 있어요.
아, 네, 있습니다.
한 군데 있어요, 한 군데.
네, 네.
어디지?
<laughs> 네.
인스파이어. 네.
맞네. 예.
인스파이어. 네.
오, 새로 생긴데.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 정도. 아, 이제 이거다. 김병욱 대표님이 제일 좋아하는 NBA 감독과 선수 누군가요?
네. 중요하죠. 왜냐면 현직에서 일하셨으니까 예, 중요하죠.
저는 감독은 당연히 에릭 스폴스트라 감독님이고요. 이유는 제가 이제 NBA 2년 차 때 저한테 사실 제안을 주셨어요. 비디오 코디네이터로 마이애미 히트를 들어오겠냐.
오, 어,
근데 저는 사실 이제 이 회사에 들어온 지 2년 차도 안 된 상황이었기에
네.
제가 마이애미 히트에 가서 비디오 코디네이터를 한다? 그리고 이제 2년 차인 감독님 밑에서 사실 불안했죠.
음,
네, 네, 그렇죠.
음, 음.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제가 미래에서 왔더라면
<laughs>
미래에서 왔다면 갔을 텐데.
<laughs> 네, 곧바로 갔겠죠.
예, 예.
네, 근데 지금 돌이켜 보면은 너무 감사했던 게 네, 믿어주신 거고 본인도 비디오 코디네이터 출신으로 올라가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요. 믿어준 거니까. 네, 네.
와.
음, 그렇죠.
그래서 그 자리를 저한테 사실 오퍼해 준 것도 굉장히 감사했고
음.
지금 감독하고 있을 수도 있네. 그럼 지금 김혁 대표님.
사실 저 대신 그 자리에 들어갔던 분이 지금 NBA에서 lead assistant coach를 하고 계세요.
<laughs> 어,
오.
네, 물론 그분이 잘해서
네.
예, 어,
그 자리를 지금 꿰차신 거겠지만 저는 아마 아직도 비디오 코디네이터 하고 있었지 않을까.
음, 음,
그래도 뭐, 예.
<laughs> 네, 그리고 좋아하는 선수는 현역 선수보다는 이제 예전 은퇴한 선수 레지 밀러를 좋아해서 제가 농구를 사실 접하게 되었고요.
네, 어, 음,
저희 형이 사실 저 끌고 막 농구하러 끌고 나가가지고 저는 막 싫다 싫다
레지 밀러. 예.
아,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형이 농구에 한참 빠져서 TV로 농구를 시청하고 있을 때
예, 예, 예.
네,
지나가면서 그때 이제 조단 대 레지 밀러 경기들을 봤거든요.
음, 어,
그래서 이 스포츠가 이렇게 재밌는 스포츠인가? 불과 그때 제가 4학년이었는데 근데 그때부터 이제 제가 농구를 좋아하게 돼서 레지 밀러한테 마음의 한켠에 제 최애 선수 그게 있습니다.
음, 어, 음.
알겠습니다.
또 이수광님 들어오셨어요?
자, 그리고 지금 총재님 들어오셨습니다. 총재님, 제가 아까 한 얘기 많았는데 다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정 기자님, 허훈이 취임 선물로 KCC 갈 가능성이 있을까요?
요즘 왜냐면 아직 FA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일단 가능성이 없진 않죠.
네.
왜냐면 KCC가 가드 영입을 필요로 하니까. 근데 다만 이제 팀이 새로 짜지기 때문에 그리고 KCC도 이미 많은 선수에게 salary를 쓴 상태여서 그런 부분도 아마 감안한다면 뭐 어떻게 보면 가능성이 있다고 가능성이 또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한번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총재님이 질문하셨는데 내년에 페리스 베스가 KT로 복귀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지금 워낙 안에서 동료들에게 너무 안 좋은 평가가 많았기 때문에 쉽진 않겠으나 그리워하긴 하겠다. 뭐 페리스 베스가 이미 약간 KBL에서 나갈 때 좀 약간 고자세로 나갔는데 어쨌든 지금 해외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한국을 좀 더 오고 싶어 한다면 뭐 한번 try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알겠습니다. 저스트 21 밀리언님께서 나중에 스포츠N플러스 팬들을 위해서 NBA 직관 이벤트 같은 거 해줄 수 있나요?
<laughs> 아, 그거 그거는 너무 우리도 가고 싶다, 우리도.
보내달라는 거야? <laughs> 나중에 저희도 이제 우리 조현일 위원처럼 거물이 되면 <laughs>
조코피 TV 쪽을 통해서.
에픽 스포츠에서 한번 진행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저희도 진짜 왜냐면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저희 프로그램 좀 사랑해 주시고
네.
네.
이제 이게 충분히 행사를 열어볼 만하다 한다면은 여행사와 함께 엮어가지고 프로그램을 짜는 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문제는 모객이죠.
그렇죠.
예, 모객과 이제 상품이 얼마만큼 잘 꾸려지는지지 사실 그 상품을 만드는 거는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건
충분히 사실 뭐 이 가까운 마카오 경기도 기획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죠, 그죠.
네.
아니면은 뭐 먼 미래 <laughs> <laughs> 에픽스포츠에서 한번 재밌는 행사로
네. 네.
네, 구독자님들을 모시고 가는 행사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좋습니다.
네. 대표님께도 질문입니다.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WNBA는 팀도 늘어나고 인기도 많아지고 있는데 WKBL은 어떤 변화를 시도해야 관심도가 높아질까요?
사실 지금 WNBA가 많은 팀들도 늘어나고 있고 인기도 많아지고 있는 건 다 사실이지만요. 아직도 적자예요. 네. 그리고 그리고 그거를 지원해주고 있는 게 NBA고요.
WNBA도. 예.
이제 국내 상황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좀 조금 다루기에는 다른 것 같고요.
않죠. 네. 음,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여농이 더 인기가 많아지려면은 지금 더 큰 체육관에서 하는 것도 이거를 무조건 그냥 큰 체육관에서 한다고 더 인기가 많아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팬들이 근접하게 다가가서 볼 수 있는 체육관에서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음,
네.
그 외적으로 이제 행사나 프로모션 같은 것도 조금 더 인기가 좀 덜하다면은 선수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나 뭐 이런 것들 뭐 팬 이벤트를 조금 더 늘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아무래도 여농이 지금 미국에서 인기 많아지는 이유는 케이틀린 클락 같은
맞아요, 맞아요.
네.
선수들이 네, 네, 결국 스타 플레이어가 워낙 잘하고 말도 안 되게 커리 같은 네, 네, 존재니까 보는 농구를 모르는 여자들이 봐도 즐거운 거예요.
농구는 결국 스타 플레이어예요, 스타 플레이어. 스타 플레이어. 그렇죠. 존재니까. 음,
그래서 관심을 갖게 되고 사실 새로운 팬들을 유입하는데 굉장히 성공했죠.
네,
그래서 국내에도 그렇게 재능 있고 좋은 선수가 나온다면 충분히 가능성 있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제 생각인데 국내 선수 실력을 조금 더 외국에 조금 더 일찍 알릴 수 있는 플랫폼이나 또는 절차를 만들면은 특히 여자 농구에서는 해외 나가서 뛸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근접한 것 같아요, 남자보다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화두로서도 또 이제 여자 농구가 국내에서 인기가 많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또 KBL 이수광 총재님께서 기자님 유광 점퍼 잘 어울립니다. 야구 LG 우승 가능할까요?
가능하면 좋겠네요. 네. <laughs> 그럼 제가 또 이거 입고 나오죠.
<laughs>
네.
대표님 마이클 조던과 찍은 사진 좀 보여주세요 하네요.
<laughs> 네.
예. 아, 휴대폰을 두고 오셨어요 지금 저 밖에다가.
네.
네,
예.
네.
나중에 저희가 예, 커뮤니티나 뭐 여기다 올려놓도록
제가
네, 네.
하겠습니다.
네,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질문은 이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번에 다시 한번 또 우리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아마 손대범 기자하고 조현일 위원하고도 친분은 있으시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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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있죠.
예. 그러니까 이제 넷이서 한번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수다 방송으로 해서 옛날 얘기 좀 하고. 예.
일단 저보다 이현중 선수 네,
<laughs> 먼저.
아, 이현 선수 알겠습니다.
네, 한번 출연
네.
예.
시키는 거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고 안 되면 뭐 제가 또 다시 나오든지 해야죠.
네. 네,
<laughs>
<laughs>
이현중 선수는 무조건 오, 뭐야,
오,
오,
3만 원.
오, 고맙습니다.
아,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 <laughs>
<laughs> 무슨 일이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귀엽게 생기셨어요.
<laughs>
영화 주인공 닮았다고 이미 초반에 얘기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브라보님도 제가 점프볼 잡지 다음 주에 보내드릴게요.
진짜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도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브라보님께서는 저희 커뮤니티란에 보이면은 저희 이제 연락처, 제작진 연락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받으실 주소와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점프볼 잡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진짜 나중에 또 한번 모시고 이현중 선수는 꼭 한번 좀 잘 좀 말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아, 그리고 너무 이렇게 호의적이게 받아주셔서 감사하고 사실 저는 또 하나의 농구 팬으로서 이런 데 나와서 감히 제 생각을 이야기하고 논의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좀 너무 감사하고요.
예. 네. 네.
정말 농구를 사랑해 주시는 팬분들께 그 심판 상황에 대해서도 그것 또한 다 관심이고 사랑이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아쉬운 점은 많았지만 그래도 그런 것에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음,
네.
농구가 더 인기 많아지고 국내에서도 탑 스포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여기 있는 세대, 특히 이제 한국 농구를 봐온 세대는 저희가 어렸을 때 진짜 전성기였거든요.
그렇죠. 전성기였죠.
예, 농구 대잔치 시절, 진짜 못 모르던 시절에 TV 틀면 항상 어마어마한 함성 소리와 함께 농구 경기를 보던 게 저희 어렸을 텐데 지금은 좀 너무 많이 아쉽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담입니다만 손대범 기자랑도 얘기했지만 제가 방송국 들어와서 가장 먼저 MC를 맡았던 프로그램이 비바 점프볼이었어요.
<laughs> 네, 맞아요.
그 당시 15년 전에 그때 첫 MC가 원래 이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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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내 때는 이제 MC 안 하고 보통 리포터나 작은 역할만 하다가 MC를 전 처음 주어졌던 게 비바 점프볼이었거든요.
예, 예, 예.
그때 언젠가는 농구의 전성기가 오겠지?
음,
라고 이제 대범이 형이랑 얘기를 했었는데 아직까지 좀 그 길이 열리지 않았던 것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번 희망을 가져봅니다.
음,
언젠간 또 다시 농구의 시대가 오겠지.
네, 그래서 네, 저 마찬가지로 아까 그 많은 분들이 그 저기 이 판정에 대해서 계속 뭐 논쟁도 하시고 뭐 얘기도 좀 강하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다 결국 농구에 대한 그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관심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그 부분 저에게 뭐 비판을 하든 뭐 KBL을 비판을 하든 뭐 기자가 뭐 너무 약한 걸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런 부분도 전 다 존중을 하고 저도 좀 더 그런 부분을 깊이 새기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소식을 전하기 노력하겠고 그리고 더 농구에 대한 사랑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뭐 저희 스포츠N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문제가 있으면 절대 피하지 않고 무조건 물어뜯겠습니다.
네. 제가 전 피하지 않으니까요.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러려고 이거 하는 거죠, 뭐. 예. 자, 그러면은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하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지욱 기자님 그리고 김병옥 대표님 늦은 시간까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스포츠N플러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내일은 스포츠 방송의 대한체육회가 되겠다는 생각으로 마련한 프로그램 수앤플 체육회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은 특히나 배구 FA 관련 소식들이 마구마구 쏟아질 예정입니다. 배구팬 여러분들 모조리 다 내일 밤 10시에 저희 수앤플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내일 또 밤 10시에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